전원 찬성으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됐습니다.
국회의 의결에 따라 대통령은 즉시 비상계엄을 해제해야 합니다. 이제 비상계엄 선포는 무효입니다. 국회의장 잡는 게 저쪽에서는 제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나를 이제 다시 다시 잡으러 오겠다.
제일 중요해.
그 기자회견을 통해서 내, 내가 있는 위치를 그러니까 그 바깥으로 노출이 됐기 때문에 숨어야 되겠다.
네. 어.
그래서 제 집무실이 삼 층인데 오 층으로 올라갔어요.
네. 아.
제 경호대장이 그 앞에 딱 섰습니다.
네.
내가 오 층에 숨었는데 내가 있는 방을 숨기기 위해서
발각되면 안 되니까.
예.
모든 방에 불을 다 켰어요.
와.
서울의 봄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 영화 김, 김오랑 김오령을 생각하고
아, 김성록 대장. 아. 어.
아 네네.
국회의장을 잡으러 오면 자기가 몸으로 막겠다.
와.
그거, 그러고 이제 계엄군들이 정문에서 우리는 정문에 싸우는 장면 많이 봤잖아요.
와. 미친다 진짜. 네.
거기는 보좌관, 국회 직원 막 섞이면서 거기서 부닥쳤는데 헬기로 내린 사람들,
와. 영화다 진짜.
어 헬기.
어.
헬기로 내, 내린 계엄군들.
예.
그건
네.
어.
뒷문이에요. 국회, 국회 뒤쪽에 축구장이 있는 데거든.
예.
네.
네.
거기서 내려서 후문으로 오는데 우리 국회 경비과 직원들이 거기서 거의 난투극을 벌였어요.
음. <gasps> 못
와, 아, 국회
예, 못 들어오게.
들어오게 막으려
경비과.
예, 예.
막았던 거예요?
와.
제가 이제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간 게 한 이십 분, 열두 시 이십 분쯤 돼요.
음.
음.
근데
네.
어.
삼십삼 분에 유리창을 깨고 들어온 거예요.
삼십삼 분에. 와.
아 열두 시
계엄
열두 시 삼십.
삼십삼 분에요?
유리창을 깨고 들어왔어요. 그 얘기가 이제 연락이 와서 사정이 변경됐다.
어. 어.
예.
와.
계엄군이 유리창을 깨고 들어와서 본청 안으로 진입했다.
네. 네.
지금 대치, 이 본, 어, 로텐더홀에서 대치 중인데 시간을 그렇게 줄 수가 없다.
예.
중요한 포인트.
그래서 한 시로 결정이 된 거고.
예.
어, 한시로.
근데 이제 한 시로 결정이 됐으니까 한 시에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막 지금 의원들은 빨리 하자고 난리고. 아. 예, 그러고 문자도 국민들한테 문자도 엄청나게 들어오고
난리야. 예.
네.
난리였죠.
저도 급하고
예. 급하
급하지.
계엄군이 총 메고 유리창을
그렇지.
어우.
깨고 들어, 본청으로 들어와서 로텐더홀에 대치하고 있고
어.
네.
팔십 년 오월을 생각하면 당장 총이라도 쏘고
어우, 너무. 예.
음.
문짝을 부시고 그러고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아. 그리고 실제로 그 국방부 장관한테 나중에 들어보니까 지금 국방부 장관한테 들어보니까 총알을 이십만 발 이상을 갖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아.
이, 이십만 삼천오백 발인가 그랬대요.
이십만
아우, 미친다, 지금.
그게 총을 쐈다. 총 한 발이라도 쐈으면 그건 상황이 굉장히 달라졌을 겁니다. 그러면 그때는 사정이 변경됐다고 바로 의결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건데 그러, 그러질 않아서 한 시가 딱 되는 순간에 의안을 상정하고 아까 봤듯이 계엄
음.
음.
의결을 한 거죠. 딱 그때 백구십 명 들어와 있었더라고요.
아. 야.
아.